네, 안녕하세요. 타임경제연구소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한화솔루션입니다. 한화솔루션이 이제 뭐 현시각 기준으로 해서 이제 마이너스 5% 정도 하락률을 가져가고 있고 뭐 조정 흐름에 있습니다. 지금 이 근간이 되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이제 이슈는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그래서 대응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 한화솔루션을 뭐 이제 간단한 기업부터 살펴보시면 지금 이제 한화케미칼 그리고 한화큐셀 첨단 소재를 통합하여 사명을 변경했다. 지금 보시다시피 케미칼 부문, 그리고 큐셀, 이제 뭐 지금의 경우에는 이제 태양광이겠죠. 그리고 첨단 소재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이슈를 보시면 지금 뭐 분기 최다 매출, 한화솔루션 그리고 OLED 소재까지 발 넓힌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좀 다소 긍정적인 그런 이슈들도 있는 반면에 지금 또 다르게 이제 이슈를 보시면 태양광 실적이 부진이 불가피하다. 한화솔루션에 대한 중립 의견을 유지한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제 조금 이제 증권사들에서 이제 태양광 이제 분야, 그러니까 큐셀 분야, 큐셀로 인한 적자를 이제 좀 지적하면서 주가가 좀 약세로 돌아서지 않겠나, 이런 이제 흐름을 좀 내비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케미칼 부분은 이제 주요 제품들의 판가 상승, 그리고 스프레드 확대 지속으로 인해서 영업이 큰 폭으로 늘었다. 하지만 한화케미칼의 주요 성장 동력인 태양광 부문, 태양광 부문이 이제 시장에서 좀 많이 이제 알려져 있죠. 이제 뭐 태양광 관련주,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 한화솔루션이 검색어에 나오기도 하고, 뭐 이렇게 이제 좀 시장에서 관심도가 상당히 높은 그런 기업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웨이퍼 등 이제 원자재 가격 상승, 그리고 이제 물류비, 최근에 이제 뭐 해운 쪽이 운임이 상당히 높게 책정되어 있고, 그에 대한 부담으로 이어서 이제 1분기에 이어서 적자를 이어갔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죠. 지금 보시면 이제 영업이익 보시게 되면 이제 케미칼 분야는 지속적으로 이제 선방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으나, 이제 주된 사업군으로 계속해서 비중을 넓혀가고 있는 태양광 분야의 경우에는 이제 뭐 이익 구간에 있다가 영업이익 구간에 있다가 점진적으로 이제 적자폭이 확대되는 그런 흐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단위가 이제 뭐 10억 원 단위니까 이제 뭐 케미칼이 선방을 해주고 있지만 이제 이제 비중을 넓혀가고 있는 태양광 분야가 이제 적자폭이 확대되면서 이에 대한 뭐 3분기, 4분기 지속적인 좀 우려감이 작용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슈 이제 태양광 이슈를 짚어드렸다시피 이제 한화솔루션 이제 큐셀 적자로 인해서 주가 하락세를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슈를 통해 알 수 태양광 분야가 이제 좀 적자를 이제 가져가면서 약세를 가져가고 있구나, 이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슈를 통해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연도가 갈수록 이제 태양광 분야의 비중을 넓히면서 주력 사업군으로 이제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또 더군다나 이제 한화솔루션의 경우에는 케미칼 분야도 선방을 해주고 있지만 이제 시장에서는 태양광 관련주로 인식이 되어 있고, 그에 따른 좀 실망감이 시장에 표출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전반적인 이제 주가 흐름을 좀 보면 이제 과거에 이제 코로나 국면에서 이제 뭐 주가가 뭐 9,000원 이 정도 이제 저점을 기록하고 꾸준하게 뭐 우상향 추세를 계속해서 기록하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뭐 단기 횡보 구간 그리고 이제 좀 하단부로 압력을 이제 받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네모 박스로 표기된 이 구간에서는 이제 코로나 국면에 대한 이제 저점, 그러니까 이제 수급이 이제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이 공급되면서 이제 뭐 종목들에 대해서 이제 수급이 유입되었고, 또 더군다나 이제 뭐 국내나 이거 해외들, 국내의 경우에 이제 뭐 그린 뉴딜, 뭐 이제 에너지 정책이 될 거고, 이제 뭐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뭐 당선되면서 이제 뭐 친환경 정책 이렇게 펼치면서 뭐 태양광, 뭐 풍력, 뭐 이런 쪽들이 이제 시장에서 상당히 관심을 이제 많이 받았고, 그에 따라 상승폭이 강하게 나왔었죠. 그에 대한 구간이 반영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리고 주가가 이제 단기 고점 구간을 제외하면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박스 구간 내에서 움직이는 그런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지금 구간에서는 1분기 실적, 그리고 2분기 실적 이렇게 연속적으로 두 번이 나온 상황인데, 1분기 실적도 이제 나름 괜찮았으나, 이제 매출액도 잘 나오고 괜찮았으나, 이제 뭐 지금과 동일한 이유인 이제 뭐 케미컬 분야에는 선방을 했지만, 이제 뭐 주력으로 지속적으로 밀고 있는 이제 태양광 분야가 이제 조금 약세를 가져가면서 시장에서 우려감을 표출했다. 그러나 이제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4만원 구간, 이제 과거 등락 과정에서 좀 수차례 이제 바닥으로 짚었던 주가 낙폭을 제한을 했었던 그런 라인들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단기 반등폭이 나왔고, 이제 똑같이 과거 상승 구간에서 막혔던 부분들, 이 부분들에서 추가적인 돌파를 하지 못하고 다시 밀려버리는, 그러니까 즉 이제 51,000원부터 4만원 정도 구간까지 박스권을 형성하는 그런 흐름을 가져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2분기 실적 아니나 다를까 이제 케미칼 분야는 또 선방했지만 이제 뭐 태양광 분야가 또 약세로 지속되면서 시장에 기대하는 달리 이제 태양광 분야가 지속적으로 이제 부진하고 있으니 그에 대한 이제 우려감이 시장에 대한 우려감과 맞물려서 좀 약세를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이제 대응점을 잡아보기 전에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리면, 지금 이제 영위하고 있는 사업군 자체가 이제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 우수하지 않나, 성장성이 충분히 이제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만, 지금의 경우에는 이제 시장이 약세인데다가 이제 더군다나 이제 적자, 이런 부분은 시장에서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종목, 그런 이제 대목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리스크를 좀 관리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박스권에서 기보유자분들의 경우에는 이 4만원 구간이 아마 중요한 라인이지 않았을까. 뭐 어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어제 낙폭을 제한했던 그런 이제 가격대기도 하고, 이제 거래대금이 좀 들어오면서 낙폭을 방어했죠. 그리고 이제 과거 수차례 이제 바닥을 짚었었던 그런 주요 구간이기 때문에 아마 차트상 이제 주요 구간 매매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어제 좀 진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이제 주가의 전반적인 흐름을 보시게 되면 이제 뭐 이제 이렇게 하방 추세를 지속적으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뭐 고점 구간 대비해서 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돌파를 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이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요 구간 하단부에 있는 4만 구간을 딛고 뭐 다시 이제 이 이제 추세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개인적으로는 다시 51,000원 구간까지 돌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만, 이제 오늘의 경우에는 이제 하단부의 4만원 박스 구간 하단부로 작용되던 라인을 돌파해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마감까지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오늘 마감이 이 라인 밑으로 마감이 된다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과거에 이제 33,000원, 34,000원 구간까지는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일봉상에서는 지금 매물대에 이탈한 상황이고, 이제 뭐 과거 박스권 이탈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조심스럽게 리스크를 관리하셔야 되고, 뭐 주봉상 보시게 되면 똑같이 이제 매물대 이탈, 그리고 우상향으로 올라오던 라인들을 이탈하고 지금 다시 이제 꽉 찬 음봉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 월봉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5만원 선 이렇게 꺼놨는데, 이제 과거에 보시다시피 이제 고점 구간 작용했던 구간 동일하게 이제 돌파하지 못하고 이제 밀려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하단부 이제 올라오는 라인들을 생각하면 뭐 33,000원에서 35,000원 구간 이 부분에 대한 지지가 작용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기보유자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오늘 마감을 어디서 하는지 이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보시면서 오늘 이제 아래 꼬리를 달고 다시 이제 4만원 구간 위로 마감을 해주게 된다면 상단부에서 내려오는 이 하방 추세선을 돌파할 수 있는지 이제 체크하시면서 좀 비중을 줄이시는 그런 대응이 필요하겠고, 뭐 이후에는 이제 뭐 상단부 이제 라인까지 갈 수 있는지 추가적인 상승을 갈 수 있는지 이걸 봐야 될 텐데, 지금 이제 주된 이제 동력으로 작용하는 이제 기업의 실적, 이제 영업이익 자체가, 그리고 이제 주 사업군, 태양광 사업군에 대한 그런 약세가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이제 약세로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그리고 그렇게 돼서 이제 하단부로 이제 조정이 더 들어가게 된다면 이제 34,000원 구간을 지키는지 이 부분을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제 신규 진입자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뭐 제가 이제 중간에 말씀드렸는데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신규 진입을 이제 고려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지금 주가가 지속적으로 약세를 가져가고 있고, 지금 우상향으로 올라오던 이동평균선들이 보시다시피 우하향으로 머리를 이제 내렸기 때문에 이 부분의 경우에는 단계적인 이제 저항 구간이 되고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약세로 진행될 수 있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하단부로 이제 조정이 강하게 나올 시에 이제 34,000원 구간 혹은 이제 그 아래에서 이제 횡보로 이제 어디서 이제 낙폭을 제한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시면서 조금씩 물량을 담아보는 그런 대응이 유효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해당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분석이나 급등기대 추천은 아래 무료 카톡방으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